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자, 이전 시간에는 이슬람에서의 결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결혼할 때 배우자는 어떻게 찾고, 그리고 배우자를 찾았을 때 어떻게 청혼을 하고, 그리고 결혼 계약은 어떻게 하는지에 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는데요. 이렇게 결혼을 하고자 하는 미혼 남녀가 결혼 대상자를 찾지 못해서 이제 오랜 시간 동안 결혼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경우에 관련해서 예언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미혼자 남성 여성은 단식을 하라, 그렇게 조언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단식을 함으로써 어떤 특수한 사정으로 인해서 결혼이 늦어지는 사람은 단식을 통해서 자신의 성욕을 억제하고 자신의 성욕을 낮추고 그럼으로써 자신의 순결을 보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결혼을 할 수가 없어서 자위를 통해서 이런 성욕을 해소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자위는 이슬람에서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자, 어찌 보면은 단식보다는 자위가 훨씬 더 손쉬운 행위죠. 그렇지만 예언자께서는 자위를 통해서 자신의 성욕을 해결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고, 단식을 통해서 자신의 성욕을 억제하라 라고 얘기를 하셨고, 그리고 꾸란에서 언급되기를 자신의 배우자 이외의 것으로 자신의 성욕을 해결하는 것은 허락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자신의 배우자 이외의 것들로 그런 성욕을 해결하는 것은 이슬람에서 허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자위는 이슬람에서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더라도 항상 시선을 낮추고 그리고 단식을 통해서 자신의 그런 욕망을 억제하는 것이 그게 이슬람적인 방법이고요. 이슬람에서는 결혼을 이제 빨리 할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순결을 보호하고 불법적인 성관계에 자신이 노출되지 않도록 자신의 순결을 보호하도록 이슬람에서 조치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아까 얘기했던 그 마흐르에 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흐르는 지참금이라고 하고요. 이 지참금은 남성이 여성에게 주는 그런 경제적인 선물이죠. 그래서 여성은 남성에게 지참금을 준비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이런 면에서 이제 한국 무슬림 여성들은 기뻐하겠죠. 왜냐하면은 한국 사회에서는 여성이 해야 될, 갖춰야 될 이제 지참금도 많이 있고, 남성들이 이제 제시해야 될 지참금, 집에다 자동차, 여성은 혼수용품, 막 이런 식으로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드는데, 이슬람에서는 여성은 경제적 부양이 의무가 아닙니다. 경제적 부양이 의무가 된 존재는 남성, 남편이기 때문에 여성은 경제적 활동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마흐르 역시도 경제적 활동을 하는 남성이 여성에게 제공하는 것이고요. 그 금액과 액수와 그 분량은 이슬람에서 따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하디스에 의하면은 가난한 사람일 경우에는 쇠로 된, 철로 된 그런 반지조차도 마흐르로 쓸 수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정말 돈이 정말 너무도 없다 그러면은 자신이 암기하고 있는 꾸란을 자신의 배우자에게 가르치는 것, 자신의 아내에게 가르치는 것, 그러한 서비스조차도 마흐르가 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흐르를 반드시 많이 받아야만이 마흐르가 성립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슬람에서는 이렇게 마흐르는 이제 그 종류도 다양하고 금액도 다양하게 정할 수 있도록 이슬람에서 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슬람에서 권장하는 거는 마흐르를 적게 내고, 그러니까 적게 내는 것보다는 적게 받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성이 무리하게 많은 마흐르를 요구할 경우 그것으로 인해서 결혼의 축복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하디스에 의하면은 가장 축복이 많은 결혼은 마흐르가 적은 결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슬람 사회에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일부 사회에서, 일부 국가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현상 중에 하나는 여성이 마흐르를 너무 많이 요구를 해서 그 마흐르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남성들이 결혼을 하지 못해서 늦게 결혼하고 결혼을 못하고 총각으로 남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슬람적 관점에서 봤을 때 상당히 비이슬람적인 그리고 권장되지 않는 현상인 거죠. 마흐르는 신앙인 여성이라면은 많이 요구를 하지 않는 것이 권장이 됩니다. 물론 많이 요구했다고 해서 그것이 금지된 행위라고 볼 수는 없지만 남편의 경제적 수준에 걸맞게, 그리고 자신들의 그런 경제적인 그런 위치에 걸맞는 그런 마흐르를 주고받는 것이 권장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흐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렇게 마흐르는 결혼 전에 줄 수도 있고요. 결혼 후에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결혼 후에 준다고, 결혼 후에 뭐 며칠에 주겠다고 약속을 했으면은 반드시 그 마흐르는 지켜야 되는 것이고, 지키지 못했을 때에는 남성에게 그것은 빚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내에 대한 빚으로 남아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마흐르는 줘야 되고, 그 마흐르는 아내 고유의 재산이 되기 때문에 남편이 그 마흐르를 후에 뭐 동의 없이 쓰거나 동의 없이 가져갈 수 없습니다. 네. 이렇게 마흐르를 주고받고 그리고 결혼 계약을 끝냈으면은 왈리마라고 결혼 이제 축제, 결혼 사실을 널리 알리는 파티를 하는 것이 이슬람에서 적극적으로 권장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결혼 계약이라는 것은 둘이서 몰래 하는 것이 아니고 사회적으로 널리 퍼뜨림으로써 그것이 불법 성관계와는 다른 완전한 합법적인 결혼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는 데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뭐 식당을 잡아서 주위 사람들을 초대해서 같이 이제 식사를 하면서 우리 두 사람이 이렇게 결혼을 했습니다라고 알리는 것이 이제 결혼 후에 하는 왈리마고요. 물론 이제 결혼식이라는 그 식을 통해서도 알릴 수 있지만 굳이 결혼식이 의무는 아니고요. 결혼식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절차가 필요하고 돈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슬람에서는 결혼식 자체를 의무사항으로 두지는 않고 있고요. 다만 이제 결혼 사실을 많이 알릴 수 있도록 그 왈리마, 즉 이제 파티와 유사한 그런 이제 사람들을 초대해서 자신의 결혼 사실을 알리는 그런 왈리마는 적극적으로 권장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결혼을 하고 나서 이제 페이지 211페이지를 보면은 이제 남편과 아내의 권리에 대해서 쭉 나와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 권리가 있고 아내는 남편에 대해서 권리가 있습니다. 이 권리는 이제 책에 기재된 대로 쭉 읽어보면은 잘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이고요. 남편의 대표적인 아내에 대한 권리는 이제 자신의 말을 따라주고 그리고 아내로부터 이제 그런 성적인 욕망을 해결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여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성적인 욕망을 해결할 권리가 있고 남성으로부터 경제적인 부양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이 여러 권리에 대해서는 이 책에 자세히 언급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혼 생활을, 그러니까 결혼 계약을 하고 이제 결혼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훌륭한 결혼 생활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이슬람적으로 적극 권장이 되는데요. 꾸란에서 말하기를 وعاشروهن بالمعروف, 자, 그들과 그 아내들과 훌륭하게 살라라고 이슬람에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아내에게 최선을 다하고 아내도 남편에게 최선을 다하고 서로 존중하며 이해하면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꾸려나가는 것이 이슬람에서 적극 권장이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격 차이 아니면은 여러 가지 뭐 배경, 주위 환경에 의해서 서로가 맞지 않음을 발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경우는 이제 결혼 생활을 지속하는 것보다는 이혼을 통해서 그 배우자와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다른 배우자를 찾는 것이 해결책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런 해결책에 대한 제시, 즉 이혼을 이슬람에서는 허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혼을 허락하지 않는 종교도 있지만 이슬람에서는 현실적인 대안으로서 이혼을 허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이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허락된 것 중에 가장 꺼려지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혼은 최대한 기피해야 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쌍방의 아내와 남편 간의 문제가 있을 때는 이제 남편이 좋은 말로 이제 서로 쌍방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그 두 명으로서 해결이 힘들 경우에는 남편 측에서 한 명의 중재자, 그리고 여성 측에서 한 명의 중재자를 보내서 그 중재자끼리 논의를 통해서 이 두 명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런 사전적인 중재를 통해서 이혼을 최대한 막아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쌍방의 중재자의 노력을 통해서 이혼을 막았으면 알함두릴라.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중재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혼을 하겠다고 쌍방이 동의를 할 경우에는 이혼이 허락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슬람에서 이혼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다음 강의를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